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케이사인. 어제 3.6 정도 올랐다가 오늘 1.58 내렸네요. 넷마블도 한 6일 연속 올리다가 네, 내렸고 오늘 뭐 다 안 좋았죠, 장이요. 누리텔레콤. 야, 6%까지 올린 애가 이거 1%도 안 빠졌어? 대단한데? <coughs> 자, 오늘은 다 마이너스. 살짝 우울하지만 좋은 날도 있고 우울한 날도 있고 뭐 주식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차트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케이사인 아직은 괜찮아요. 아직은 캔들상 나쁘지는 않고요. 네, 아직은 5일선 위에 보고 있고요. 네. 아직은 나쁘진 않습니다. 뭐 큰 변화 있겠나요? 없겠죠, 맞죠? 네. 뭐 어제 상승률로 그림을 좋게 만들어 가지고 더 지켜봅시다. 네. 현재 상황에서 뭐 어떤 대응하기는 좀 애매한 구간이죠. 네. 뭐 대응을 하겠다 그러면 어느 구간에서 해야 되냐? 뭐 전고점 맞거나, 바닥 왔거나, 5일선이 떨어지고 있던가 뭐 이런 게 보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으니까요. 뭐 크게 오늘 뭐 대응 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이런 어려움도 다 버텼던 사람이에요. 10월달 하락장. 근데 그거는 체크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요. 케인사인. 케인사인이 뭐 공시가 떴나? 뉴스가 떴나 한번 볼게요. 없네. 일단은 케인사인은 그것만 조심하면 돼. 코스닥이 진짜 다시 하락장으로 내려가나? 그렇지 않는 이상은 다시 상승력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한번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다음 넷마블 보겠습니다. 우리 마블형, 마블형이 아씨 너무 많이 떨어뜨렸다. 왜 5일선 밑으로 갔니? 캔들이. 에이씨, 5일선에 걸리던가.
아, 안 돼요. 이번 주 주봉 좋게 만들어야 돼. 이번 주 주봉 캔들 빨간색으로 만들어야 돼요, 무조건. 예? 무조건. 이것이 파랑에 연속된 고통을 우리가 느꼈잖아요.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만들기 시작해야 되니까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이거 노래 아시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번 주 주봉 중요한데. 이번 주까지 어떻게 빨간색 만들어 주지. 좀 많이 떨어졌네요. 아, 쉽지가 않습니다. 넷마블. 누리텔레콤. 뭐? 오늘 하락한 애 같지가 않죠? <laughs> 아, 주봉도 이쁘고. 아, 월봉 진짜 예쁘다. 월봉이 지금 5일선이 120선을 뚫었어요. 뚫었잖아요. 더 올라가야 돼. 없는데 진짜 진심으로 응원하는 거예요, 제가. 하하. 누리텔레콤은 크게 걱정 안 됩니다. 그냥 좀 어느 정도 더 가겠죠? 이제 거래량이 나와야지 전고점을 어떻게 뚫어볼 텐데 일단 8,500원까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얼마 안 남았어요. 350원. 350원 남았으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아시죠? 월, 금은 조금 길게 찍고 동영상을, 화, 수, 목은 짧게 짧게 동영상 찍습니다. 네. 저도 생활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특별한 어떤 문제나 어떤 호재나 뭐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좀 신나게 할 텐데요. 네, 설명 좀 하면서. 뭐 큰 변동 없고요. 하락장에 하락했네요, 같이. 네. 근데 누리텔레콤이 선전했네요. 네. 그린 뉴딜이라. 근데 얘도 흔들릴 수 있어요. 트럼프 때문에. 야, 뭐 이상한 대통령 하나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냐. 지금 계속 빨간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트럼프는 오늘 또 예스퍼, 에스맨, 에스퍼 국방부 장관 사임시켰죠? You are fired.
참 재밌는 사람 같아. 아무튼 여러분 내일 코스닥 잘 보세요. 여러분 잘 째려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자, 감사합니다.